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내일이면 벌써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낼 준비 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도 조금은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해리포터의 작가 J.K. 롤링의 크리스마스 피그와 홀로 조용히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할머니의 이야기, 마르게리트 할머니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크리스마스 피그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 J.K. 롤링이 쓴 크리스마스 피그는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어린 소년 잭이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장난감이자 친구인 디 피그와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별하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새로 선물 받은 장난감 크리스마스 피그와 함께 디 피그를 찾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과연 잭은 꿈에 그리던 디 피그를 무사히 구출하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야기와 읽는 이의 예상을 뛰어넘는 광활한 모험 속으로 이번 크리스마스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도서는 마르게리트 할머니의 크리스마스입니다. 모두가 특별하고 즐겁게 보내려는 크리스마스를 홀로 보내려는 마르게리트 할머니. 할머니는 언젠가 찾아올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며 바깥 세상과 담을 쌓은 채 안전하고 익숙한 집안에서만 생활하려 합니다. 그러던 어느 크리스마스 밤, 자동차가 고장나 곤경에 처한 낯선 가족이 할머니를 찾아오는데, 과연 할머니는 도움의 손길을 바라는 가족들을 위해 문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타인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크리스마스 정신이 고스란히 드러난 책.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에 딱 맞는 이 책을 두 번째 도서로 소개합니다. 모두가 행복하길 바라는 크리스마스. 이번에 소개해드린 책들이 크리스마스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